아직 팀마스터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스위스 시카사의 언더코팅 공식 인증점인 코팅하는 것이 즐거운 팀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오프로드의 대명사 JEEP 랭글러 루비콘입니다. 작업 전 차량의 컨디션을 보시겠습니다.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답게 하체가 매우 튼튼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차량 하부의 부식이나 오염 상태를 봐서 자연을 즐기는 차주님의 모습이 상상됩니다. 일전에 F150 관련해서 설명드렸지만 SUV나 픽업트럭을 만드는 미국 제조사들은 하체 부식에 관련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철의 부식은 당연하며 안전성과는 문제가 없다고 주장을 하나 저희 센터에 입고되는 차량들 중에 저희도 놀랄 정도로 부식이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 하드한 오프로드를 매일 즐기실 게 아니라면 언더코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작업을 완료 후 커버링 테이프를 제거할 때가 가장 기대됩니다. 작업이 완료된 차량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You got me. You always got me.
프레임의 배수를 신경 쓰고 있으며 탈거 가능한 부품은 탈거하여 별도 코팅을 하고 정비 시 분리하는 부위나 부품도 정비성을 생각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Bad dreams. You got me. You always got me. I know you're scared. You wanna hide away sometimes. I know you hurt from everyone telling you lies. I bet you just wanna lose your mind. You always got me. So just lay down beside me. Give me all your issues. I'll take 'em and I'll make 'em mine. Don't get caught up in your feelings. Just feel 'em. It's okay if you wanna cry. I'll hold you forever, chase away all of your bad dreams. You got me, you always got me. Let it out, just feel it. Let it out, cry it all out to me.
When you're down, when your heart stops beating, you got me, you always got me.
출고부터 폐차까지 평생 AS를 보장하는 팀마스터. 오늘도 저희 팀마스터는 소중한 고객님의 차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